다음 에이티니의 행동 중 더 질투나는 것은 다른 아이돌 콘서트 퇴장 중에 만난 에이티니. 자, 음악방송 퇴근길. 자, 내가 퇴근하고 있는데 다른 아이돌에게 한눈 팔아 나를 못 본 에이티니.
아, 오케이. 자, 이거를 여러분 십오 초 안에 정해야 된다고 합니다.
십오 초.
자, 이런 게 어딨나 싶지만 그래도 십오 초 안에 깔끔하게 딱 정리해야 되니까 더 기분 나쁜 거를 고르는 겁니다.
기분 나쁜 거를
거를 고르는 겁니다. 자, 할게. 준비 시작!
이게 다른 아이돌 콘서트 퇴장 중에 거기에 에이티니 간 건가? 콘서트에?
네, 간 거 저기 저기. 에이티니가 한눈 파는 거 못 본다.
용납 못해요.
여기 여기.
자, 다른 아이돌 콘서트에 간 에이티니가 더 질투나신 분이 두 명이고요. 나머지 여섯 명은 퇴근길에 내가 지금 나가고 있는데 그 팬을 봤는데 지금 근데 그분이 눈동자는 다른 아이돌에 가 있는 거야. 그게 싫다고 하시는 사람들이 지금 여섯 명인 거고.
그죠?
네. 그러니까 나는 되게 경우의 수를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. 다른 아이돌 콘서트 퇴장 중에 만난 에이티니? 혹시 모르잖아. 그 콘서트장에 그 직원으로 계셨을 수 있잖아.
콘서트는 무대를 보러 가는 건 난 오케이.
음.
맞아요. 인정.
그리고 친구들이 같이 가자고
친구들이 야 가자 내가 표 사줄게. 음. 가져가지고 재밌게 즐겨보자 하는데 내가 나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 보고 있다? 음. 오 이건.
그리고 음악방송은 같이 무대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퇴근을 같이 하는 거잖아요. 같은 일을 하고 돌아가기 때문에 그 마음의 질투의 리스크가 큽니다.
근데 이거는 정말 이건 경우의 수가 많은 게 난 그렇게 본 건데 그 아이돌이 지나가고 있었고 이 장면을 우리가 목격한 걸 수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죠.
그렇죠, 그렇죠. 네, 그래서 네.
여기엔 한눈 팔아가 적혀 있어요.
어디요?
한눈을 파는 거예요.
아, 한눈 팔아 있어요. 잠시만요. 이거는 봐봐요. 이거는 한눈을 판 거잖아요.
그죠?
이거는 바람이에요. 갔잖아요. 거기를 거기를 아니 오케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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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여, 뭐 예를 들면 잠시만요. 그래, 오케이 인정해. 옆에 차은우 선배님이 지나간다? 한눈 팔 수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아,
이건 아니지. 이거는 간 거잖아.
저거 지금 이쪽은 호기심이고 이건 결실인 거잖아 지금.
이거는 갔잖아.
호기심에
티켓을.
이거 봐, 이거 봐봐. 이거는 여기까지 오기에 초기 증상이야.
여러분, 여러분.
이건 갈 때까지 간 거예요.
결말.
여기는 이 콘서트장에 와버리잖아? 굿즈 보지, 응원봉 보지, 애교하는 거 보지, 멋있는 거 보지. 그거랑 두 시간 반 동안 다.
아, 난 그래도 자신 있다니까.
그렇게 자신 있다가 뺏기는 거야.
에이티니를 다른 아이돌분과 삼 초 동안 인사시킬래요? 두 시간 반 동안 같이 춤추는 거 구경시키고 노래하는 거 구경시키고.
아, 나는 구경시킬래요.
구경시킬래요.
구경시킬래요. 그래야 우리 공연이 더 멋있는 거 알지?
성화 팬분들 다 오늘 다른 콘서트, 예, 아이돌 콘서트 예매하십시오.
제 팬들은 안 돼요. 제 팬들은 안 돼요.
형 방송 나가면 이제 형 팬사한테 와가지고 아 성화야 나 누구누구 아이돌 콘서트 갔다 왔어. 너가 그건 괜찮다 그래서 난 갔다 왔어. 근데 두 시간 반 동안 봤는데 너무 좋더라 하고 다 다음 팬도 넘어왔는데 어 성화야 나도 같이 갔다 왔어 이러면 어쩔 거야? 어쩔 거야? 괜찮아? 괜찮아?
괜찮아? 괜찮아? 괜찮아? 괜찮아?
아, 여러분, 여러분.
어?
제가 잠깐 동안 시뮬레이션을 제가 음악방송 퇴근길이었어.
뭐야, 얘는 왜 언제 여기 왔어?
근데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. 잠깐 이렇게 볼 수 있지. 근데 그 잠깐 보다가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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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콘서트로 오게 되는 거잖아.
맞아, 그래, 그거야, 그거야.
그거야, 이거야. 대부분 이거야.
난 내 입장에서 그 딱 주제 두 개만 봤을 때는 이게 더 기분 나쁠 것 같아. 다른 아이돌 콘서트 퇴장 중에 만났을 때 에이티니가 어 나는 그 다른 무대 보러 갔을 수도 있겠구나, 그 친구 따라서. 나 이렇게 편하게 그냥 생각할 것 같아. 나라면. 내가 음악방송 열심히 녹화, 사전 녹화 뜨고 생방송까지 뜨고 이제 퇴근을 하는데 나를 보려고 음악방송 끝날 때까지 기다려준 에이티니가 퇴근길에서 갑자기 딱 이렇게 찍는다?
생각을 해보면은 그날
아니 나는 그, 그 당시 상황만 봤을 때는
빨리 와요, 형님.
이게 질투가 나는 게 어, 그날 내가 노력을 했네.
기분 안 나쁠.
그러니까 콘서트장에 가, 가서는 내가 노력을 안 했어.
그지.
근데 그날 내가 에이티니 분들한테 공연을 보여드리고 노력을 했는데 한눈에 파셨네.
좋아, 좋아, 좋아. 잘 봐. 저거는 비교 대상이 없어. 콘서트를 할 당시에는 그냥 저 사람들만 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. 근데 이거는 나랑 다른 아이돌이 있어. 비교 대상이 있는데 나를 안 보고 다른 사람 본다?
그래, 맞, 맞아.
이거 아...
이게 맞.
질투는 이게 더 나아. 질투는.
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거는 질투가 나잖아. 질투가 나지. 이 상황 가버리면 인정을 해야 돼.
그래, 체념인 거지.
아, 기분이 나빠, 하, 뭐, 아예 못해. 기분 못 나빠해.
억장이 무너져 그냥.
아, 그냥, 아,
인정해야 돼? 갔구나.
화이팅. 하고 돌아 나와야지.
<laughs>
자, 여러분 최종 선택할게요.
음악방송에 갔을 때 질투한 에이티니가 다섯 명, 그리고 콘서트 퇴장 중에 만난 에이티니가 세 명으로 퇴근길 한눈판 에이티니가 더 질투난다가 더 많았습니다.
아,
예.
아 진짜 다 끝났지만 진짜 한마디만 하면 네. 한눈 팔아 나를 못 본 에이티니가 너무 마음이 아프다. 우리 다 같이 에이티니한테 경고 한마디 뭐라고 할까요? 뭐 에이티니 뭐뭐 이렇게 한마디 딱 하고.
에이티니 됐고!
에이티니! 한눈 팔지 말아주세요.
한눈 팔지 말아주세요.